반갑습니다. 디지털 노마드입니다. 챗GPT 잘 활용하고 계시죠? 챗GPT를 가지고 오늘 영상을 또 만들어 볼 건데요. 자, 그동안 뭐 ASMR이라든가 명언이라든가 그런 거 동기부여 같은 거죠. 그런 걸 많이 만들었었는데, 자, 이번에는 틀린 그림 찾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왼쪽의 그림과 오른쪽의 그림을 비교해서 한 10초 만에 이제 틀린 그림 부분을 찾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이런 영상을 만들게 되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심심풀이로 시간 때울 때 영상 보면서 틀린 거 찾고 또 잘 모르겠다면 또 돌려보고 돌려볼 수 있기 때문에 지속 가능 시간과 재생 시간이 확실히 늘어나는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저하고 같이 틀린 그림 찾기 간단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3개를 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림을 다운받을 때는 DALL-E에서 받으셔도 되고 플레이그라운드에서 받아도 되고 어저께 알려드린 미드저니에서 다운받아도 됩니다. 현재 퀄리티가 가장 높은 곳은 아무래도 수상을 했던 미드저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영상의 퀄리티를 올리기 위해서 미드저니에서 다운받겠습니다. 무료 가입을 하게 되면 25장까지 다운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오늘 유료 가입을 했습니다. 자, 미드저니 들어갑니다. Join the beta 클릭. 여기가 미드저니거든요. 같은 내용을 가지고 얼마나 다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파파고를 열어줍니다. 식탁 위에 놓여있는 과일 바구니라고 하겠습니다. 똑같이 이거 영어 복사하고 아무 옵션도 넣지 않고 그냥 뽑아 보겠습니다. 플레이그라운드에서 먼저 한번 뽑아 볼게요. 같은 오더를 내릴 겁니다. Create 선택. 플레이그라운드는 왼쪽 중간에 프롬프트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컨트롤 V, 테이블 위에 놓여있는 과일 바구니입니다. Generate 눌러주시고 기다립니다. 자, 플레이그라운드에 놓여있는 과일 바구니는 이겁니다. 오른쪽에 보면 퀄리티하고 디테일을 높일 수 있는데 최대한 높여서 다시 뽑아보겠습니다. Generate. 지금 Stable Diffusion 1.5로 되어 있습니다. 플레이그라운드는 하루에 1000장까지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 정도 디테일 나오죠. 자, 한 번 더 마지막 Stable Diffusion 2.1로 바꾸고 컨트롤 V Generate. 자, 퀄리티를 너무 높였더니 또 이렇게 만화같이 나옵니다. 이거 쓰세요 하면서 영상 찍어도 되지만 이왕이면 영상 퀄리티가 높아야 구독자도 빨리 늘고 보는 영상이 아무래도 디테일도 높기 때문에 집중도가 높아집니다. 자, 플레이그라운드는 이 정도입니다. 무료라는 장점은 있죠. 자, 그리고 제가 지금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DALL-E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똑같이 검색하고 Generate. 아, 제가 지금 크레디트가 없네요. DALL-E도 일단은 약간 아쉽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했던 거는 바로 미드저니입니다. 무료 맛배기 사용해 해봤고 일단 유료로 가입을 했는데요. 자, 디지털 노마드 들어가서 혹시라도 사용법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앞에 영상 이거 1분이면 이렇게 만든다 하는 영상 있어요. 그거 보고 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슬래시 누르고 똑같이 쓰겠습니다. 자, 슬래시 눌러주고 이미지 프롬프트 이겁니다. 그리고 컨트롤 V, 아무 옵션도 넣지 않겠습니다. 엔터. 어떻습니까? 자, 오른쪽이 미드저니고요. 똑같은 검색어를 눌렸는데 객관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무료로 25장까지 맛을 보고 괜찮다면 미드저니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드저니에서 그림을 가지고 틀린 그림 찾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플레이그라운드는 끌게요.
자, 여기다가 옵션을 넣을 수 있는데요. 슬래시 넣고 이미지 넣고 똑같이 테이블 위에 과일 바구니다 넣고요. 리얼 포토라고 하고 짝짝 두 개 AR 한 칸 띄우고 16대 9 사이즈로 받겠습니다. 엔터. 실제 사진처럼 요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16대 9로 맞춰달라. 이걸 다운을 받겠습니다. 강이 있는 들판에 날아다니는 독수리라고 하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괜찮게 나왔는데요. 먼저 과일 선택해 주시고 그러면 복사본이 하나 뜨죠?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뜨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독수리도 컨트롤 C, 컨트롤 V, 돌고래도 컨트롤 C, 컨트롤 V. 자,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만들고요. AI 지우개라고 획기적인 프로그램 있죠. 정식 명칭은 Clean Up Pictures거든요. 자, 여기서 복사본을 비교하면서 지워줄 겁니다. 그 다음 작은 창으로 만들어 주시고 옆에 놔두고요. 복사본을 열어줍니다. 오른쪽 거는 사이즈가 큰 건데 3일간만 무료고 나머지 기간부터는 돈이 들어갑니다. 작은 사이즈로만 해도 충분했습니다. Continue with SD로 합니다. 선택. 자, 그리고 이렇게 옆에 놔두시고 틀린 그림 찾기니까 자, 하나씩 지우겠습니다. 자, 지우개 사이즈는 줄여주시고 자, 이쪽 사과 지우겠습니다. 자, 보통 틀린 그림은 3개에서 5개가 많죠. 자, 사과 날리고요. 그리고 좀 쉽게 하려면 오렌지 사과 눈에 띄는 걸 없애주면 되고요. 나는 조금 어렵게 하겠다면 포도 있죠, 여기 한 번만 꾹. 자, 포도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앞에 딸기 없애겠습니다. 뒤에 사과를 없애겠습니다. 자, 감쪽같이 사라졌죠? 자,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 클릭, 폴더 열기 합니다. 자, 그러면 복사본 clean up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걸 미드저니, 그러니까 처음에 그 폴더로 같이 넣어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 총 3개가 나옵니다. 원본이 있고 비교본이 있고요. 정답은 이걸로 넣어주면 되겠죠. 복사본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똑같습니다. 나머지 사진도 똑같이 작업해요. 독수리 원본을 열어주시고 자, 오른쪽에 놔둡니다. 그리고 Clean Up Picture에 독수리 복사본을 눌러주세요. SD 선택, 옆에 딱 두고요. 하나씩 없애주겠습니다. 자, 보통은 이런 나무가 저는 없더라고요. 딴 데서도 많이 보셨죠? 여기도 5개를 하겠습니다. 자, 조금 어렵게 가려면 여기 그림자를 없애줍니다. 여기 나무 없애겠습니다. 여기 새를 없애겠습니다. 자, 감쪽 같죠? 그리고 여기 앞에 돌을 없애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마찬가지로 다운로드 클릭. 그러면 또 저장이 됐거든요. 자, 이걸 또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세 장이 완성됐고요. 자, 이제 돌고래입니다. 원본 열어주시고 앞에 돌고래 날려줍니다. 여기 돌고래 마찬가지로 첫 번째 사진 없애줍니다. 여기도 돌고래 한 마리 없앨게요. 자, 이쪽에 구름을 없애주겠습니다. 이쪽 파도를 없애겠습니다. 아예 파도를 깎아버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재료는 끝이 났습니다. 부르로 갑니다. 다 꺼주시고 챗GPT를 열어줍니다.
자, 여기다가 유튜브 틀린 그림 찾기라는 영상을 만들 건데 처음에 스크립트를 만들어줘. 부도에서 새로 고침 AI 목소리로 시작하기 마크 지어주고요. 목소리 설정 누릅니다. 자, 저는 예찬으로 하겠습니다. 음량은 키워주고, 자, 여기다가 반갑습니다. 디지털 노마드입니다. 틀린 그림 찾기를 해보세요. 맞추면 여러분은 IQ가 200입니다. 시작합니다. 이렇게 해서 엔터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간을 나눕니다. 반갑습니다. 디지털 노마드입니다. 여기서 깜빡깜빡 할 때 엔터, 틀린 그림 찾기를 해보세요. 엔터. 맞추면 여러분은 IQ가 200입니다. 엔터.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오늘은 디테일을 좀 넣겠습니다. 번쩍번쩍한데요. 자, 색상은 검은색으로 바꿔주고 여기서 컨트롤 C 자막을 복사하고 여기서 붙여 넣습니다. 두 번째 클릭 컨트롤 V, 두 번째 컨트롤 V. 자, 첫 번째 컨트롤 C 복사해서 박스 그대로 씁니다. 두 번째 와서 컨트롤 V 누릅니다. 자, 두 번째에서 디자인 텍스트 다시 선택돼 있죠. 자, 눌려주시고 깜빡깜빡하는 부분에 이제 저는 색상을 검은색 바꿔주고 두 번째 자막을 컨트롤 C 복사하고 여기서 붙여넣고 조절합니다. 크기는 기존의 글자는 또 지워주고요. 요거 내려줍니다. 쉽게 쉽게 하셔도 되고 오늘은 디테일을 올리기 위한 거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자, 세 번째 마찬가지로 디자인 텍스트에서 자, 글자 넣어주고 색상을 검은색 바꿔주고 여기 자막을 복사합니다.
맞추면 여러분은 IQ가 200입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늘려주고 너무 벗어났다 싶으면 200대 있는 걸 150 줄입니다. 그리고 기존의 글자는 지워줍니다. 내려줍니다. 자, 시작합니다. 마찬가지로 박스 넣어주고 검은색 바꿔주고 자막 복사 여기다가 붙여놓고 기존의 글자 지우고 내려줍니다.
반갑습니다. 디지털 노마드입니다. 틀린 그림 찾기를 해보세요. 맞추면 여러분은 IQ가 200입니다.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목소리 수정 눌러서 한 번씩 엔터 누릅니다. 그러면 목소리 톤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자, 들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디지털 노마드입니다. 틀린 그림 찾기를 해보세요. 맞추면 여러분은 IQ가 200입니다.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클립 추가 눌러주시고 빈 클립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비디오를 갖고 올 건데요. 비디오 클립 PC에서 불러오기 위해서 저번에 이거죠. 나의 에세 프로필 만들었던 거. 앞에 영상 보고 오시면 이거 만든 거에 대해서 나옵니다. 인공지능으로 만든 거 이제 수입 불가라는 영상입니다. 그거 보고 오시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
반갑습니다. 디지털 노마드입니다.
영상들에게 틀린
반갑습니다. 디지털 노마드입니다. 틀린 그림 찾기를 해보세요. 맞추면 여러분은 IQ가 200입니다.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클립 추가 누릅니다. 그리고 빈 클립 눌러주세요. 이미지 클릭 PC에서 불러오기. 처음에 저희가 작업했던 폴더로 가서요. 원본 갖고 옵니다. 먼저 오른쪽에 있는데요. 눌려주면 화면에 들어갑니다. 자, 이걸 이제 크기를 조금 이렇게 줄여줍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사본 갖고 옵니다. PC에서 불러오기 아까 지웠던 거 있죠? 가일 복사본인데 clean up해서 지웠던 거 이거 갖고 옵니다. 눌려주고 이렇게 크기는 배치를 잘 하세요. 화면에 잘 보이도록. 자, 그러면 비교되죠? 조금씩 이렇게 줄여줘도 됩니다.
자, 약간 올려주시고 여기도 약간 올려주고요. 무료 이미지 비디오로 갑니다. 무료 에셋에서 10초라고 검색하고 엔터 누릅니다. 여기서 원하는 거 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보겠습니다. 디테일을 살리려면 아무래도 시각적으로 좀 화려한 게 좋습니다. 이거 좋네요. 자, 엔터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있거든요. 자, 전체 크기거든요, 이게 지금. 그러면 화면 크기를 좀 줄여줍니다. 밑에다가 놔둘 거니까 조금 더 줄여서 밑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들어가야죠. 초시계. 자, 그리고 소리가 들어갈 건데요. 6번에 클릭. 자, 먼저 재생합니다. 6번 부분에 슬래시 눌러줍니다. 자, 이까지 5칸이 6초입니다. 그러면 이걸 세트로 묶어주세요. 마우스 왼쪽 누르면서 전체 묶어서 컨트롤 C, 여기 와서 깜빡깜빡 할 때 컨트롤 V. 자, 그러면 10개죠. 자, 정밀하게 갈 겁니다. 10개 끝까지 가는데 시간이 얼마나 남는지 보세요. 스페이스 눌러서 재생. 7, 6, 5, 4, 3, 2, 이까지 2죠. 1. 자, 여기서 하나만 더. 자, 컨트롤 C, 여기서 컨트롤 V. 한 개만 더 해봤습니다. 이게 정밀해야 아무래도 디테일이 살아납니다. 이래서 조금 더 길어버리면 다시 10초로 와버립니다. 그러면 디테일이 많이 죽죠. 자, 이렇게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만약에 내가 여기서 시간을 한 2개 더 넣었다. 실수하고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자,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잘 맞춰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이제 소리를 넣어줄 겁니다. 여기서 이제 효과를 넣어줄 건데요. 초시계 느낌을 넣어줄 건데요. 초시계라고 검색. 자, 그러면 두 개가 나옵니다. 위에 거 들어봅니다. 자, 많이 들어봤던 거죠. 자, 밑에 거. 자, 긴장감을 주려면 위에 거. 조금 뭔가 좀 세련되다 싶으면 밑에 거. 자, 저는 밑에 걸로 하겠습니다. 자, 삽입하기. 그러면 처음에 들어갔죠? 종소리 클릭, 음원 자르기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게 8초짜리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당연히 여기까지입니다. 모자라게 돼요. 그러면 이 정도 선에서 한 번 더 넣어줄 겁니다. 종을, 기존의 종을 컨트롤 C 복사하고 8초쯤 와서 컨트롤 V 지금 들어갔죠? 자, 처음부터 듣겠습니다. 자, 여기서 음원 자르기 선택 약간 줄이겠습니다. 조금 더 튀어나왔죠? 자, 세 번. 그리고 여기서 자, 음원 자르기 선택. 자, 멈춰주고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소리를 구분하겠습니다. 이제는 폭탄 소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폭탄 눌러주고 폭탄 터지는 소리. 너무 크죠? 자, 그러면 이거는 너무 크니까 동전이라고 검색합니다. 자, 듣겠습니다. 자, 고음 이거 좋습니다. 삽입하기 누릅니다. 제일 끝부분에 넣을 수 없다고 하니까 여기다가 넣습니다. 여기다가 바로 앞에 동전 먹는 소리를 삽입하기 눌러줬습니다. 다시 재생. 자, 다시 듣습니다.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크기를 약간만 줄여서요. 자, 크기를 약간만 더 줄이겠습니다. 줄이고, 자, 됐습니다. 이렇게 끝이 나고 나서 이제 정답을 알려주면 되거든요. 자, 여기서 정답은 삽입을 누릅니다. 디자인 텍스트 선택, 빨간 거 이거 눌러주시고요. 동그라미로 넣어줍니다.
영어로 넣겠습니다. 옵니다. 자, 이걸 컨트롤 C, 컨트롤 V, 그리고 정답을 체크를 해주면 되거든요. 자, 삽입에선 디자인 텍스트 선택하고 움직이는 텍스트 선택 기본에서 와가지고요. 여기서 자, 움직이는 걸로 동그라미 체크해주면 됩니다. 자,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빛나는 거. 그리고 여기에 동그라미를 넣어주시고, 자, 컨트롤 C, 컨트롤 V입니다. 자, 통째로 박스 채로 복사해야 됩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C, 컨트롤 V. 글자를 복사한 게 아니라 박스를 복사해야 돼요. 컨트롤 C, 컨트롤 V. 자, 그러면 이렇게 5개가 됐죠. 자, 이걸 틀린 부분 위에 놓아줍니다. 자, 기억을 잘 하셔야 돼요. 자, 박스는 조금 이렇게 크기를 줄여주시고, 자, 이렇게 배치를 해주면 됩니다. 만약 내가 못 찾겠으면 이렇게 화면을 확대하면 돼요. 이 부분을 다시 봅니다. 자, 이렇게 정답을 해놓으시고, 자, 한 블록을 더 복사를 해놔야 됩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자, 6번 블록을 컨트롤 C 해주시고 컨트롤 V 누릅니다. 그러면 똑같이 됐죠. 자, 이제 6번에 있는 거, 이 6번 선택. 자, 그리고 6번으로 가서 텍스트 돼 있는 거 지워줍니다. 삭제, 삭제, 6번만 지우세요. 삭제, 삭제. 이렇게 해주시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6번부터 재생.
자, 6번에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7번에 와서 이 부분을 지워줄 겁니다. 확인하는 시간이 있어야 되니까 한 3초 정도 남기겠습니다. 자, 지워주세요. 3초만 남깁니다. 남기고, 자, 띠링 하는 소리를 일단 남기면서 확인. 자, 한번 지우고 또 확인. 디테일을 잡아주려면 이렇게 몇 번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두 번째, 다음 문제입니다. 틀린 부분 5군데를 찾아주세요. 자, 엔터 눌러주시고
다음 문제입니다. 틀린 부분 5군데를 찾아주세요.
여기를 2초만 대고 나머지는 잘라주겠습니다. 음원 자르기 선택, 쭉 선택해서 2초만 남기고 다시 돌아옵니다. 자, 그러면 칸 색깔이 이렇게 바뀌죠? 다시 선택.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클립 추가, AI 목소리 클릭. 다음 문제입니다. 틀린 부분 5군데를 찾아주세요. 자, 여기서 조금씩 띄워주고요. 틀린 부분 띄우고, 자, 엔터. 목소리 한번 들어보고요.
다음 문제입니다. 틀린 부분 5군데를 찾아주세요.
자, 여기서 이제 앞에 하고 결을 맞춰야 되니까 이거하고 똑같이 합니다. 자, 이제 글자 크기를 좀 줄여주겠습니다. 150 정도 해주시고 늘려봅니다. 한 번에 들어가는가? 자, 들어가네요. 그러면 기존에 앞에 썼던 글은 지워줍니다. 이걸 내려주세요. 글자 선택하고 플러스 뜨면 내려서 밑에 배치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틀린 부분 5군데를 찾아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클립 추가, 빈 클립 선택, 여기다가 이미지 선택, PC에서 불러오기, 틀린 부분 5군데를 찾아주세요. 자, 시작합니다. 내려줄게요. 찾아주세요. 이 앞에 깜빡깜빡 엔터. 그러면 시작합니다는 내렸습니다. 그리고 8번에 결을 맞출게요. 삽입에서 디자인 텍스트, 움직이는 텍스트만 보기 깜빡깜빡 눌러주시고 텍스트에서 색깔 검은색으로 아까 했었죠.
다음 문제입니다.
바꿔주고 자막을 컨트롤 C 여기다가 붙여놓고 글자 너무 크니까 150 맞추고 늘려주고, 자, 기존의 글자는 지워줍니다.
자, 그리고 이거 내려주세요. 복사 붙여놓고 기존 글자는 지워줍니다. 오늘은 디테일을 올리는 작업이에요. 내려줍니다. 자, 그리고 이미지 PC에서 불러오기 아까 복사본 고친 거 넣어주고요. 자, 이거 적당한 크기로 줄여주세요. 정답은 없습니다. 6번으로 가서 이거 쭉 당겨서 컨트롤 C 복사하고, 자, 5개 숫자를 모두 덮어서 여기서 컨트롤 V 그럼 덮었습니다. 여기 효과음 있죠? 여기 처음 거 컨트롤 C 해서 여기다가 붙여놨습니다. 앞에. 그럼 들어볼게요. 자, 5개죠? 그러면 여기도 아까 8개 다음에 2개가 나왔으니까 똑같이 3개 복사하고 여기다 붙여놓고, 그리고 이 종소리 있죠? 이거 컨트롤 C 해서 여기 갖고 오고 하나씩 갖고 오세요. 전체가 잘 안됩니다. 10번으로 와서 컨트롤 V. 자, 그대로 왔습니다. 자, 듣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그리고 이 화면 크기는 조절 조금 해주시고 보기 좋게 하는 게 디테일을 살리는 거예요. 오늘은 디테일 위주로 가겠습니다. 자, 틀린 부분을 동그라미를 올려줍니다. 자, 기억을 잘 해야 돼요. 여기 새 없앴죠. 여기 그림자를 없앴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틀린 부분 5군데를 찾아주세요. 시작합니다. 까지 해주시고 엔터 누릅니다. 여기서 다시 또 엔터 눌러주고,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쪽에 또 디테일 살립니다. 삽입, 디자인 텍스트, 움직이는 텍스트만 보기, 깜빡깜빡.
마지막 문제입니다. 틀린 부분 다섯
자, 컨트롤 C, 여기서 검은색 바꿔주고 자막 복사 여기서 붙여놓고, 너무 크겠죠? 자, 그러면 150 늘려주고 여기도 늘려주고, 여기서 잘 맞춰야 돼요. 그래야 깔끔합니다. 이거 지워주고 내려줍니다.
문제입니다. 틀린 부분 다섯 군데를 찾아주세요. 시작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움직이는 텍스트만 보기 눌려주고, 자, 여기서 컨트롤 C, 자, 색깔 바꿔주고, 그다음 자막 컨트롤 C 복사 여기서 붙여놓고, 자, 기존의 글자는 지워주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박스가 겹치니까 자, 이렇게 해줍니다. 자, 마찬가지로 클립 추가 눌러주시고 빈 클립 눌러줍니다. 이미지 선택, PC에서 불러오기, 돌고래 원본하고 복사본에 clean up을 넣어주세요. 돌고래 원본, 자, 넣어주고요. 위쪽에서 크기는 적당하게 조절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PC에서 불러오기, 복사본 clean up 눌러주고, 자, 돌고래 복사본 cleanup. 자, 얘를 가져옵니다. 자, 크기는 적당하게 조절해 주시고 한번 쭉 가서 겹쳐도 봅니다. 크기가 대략 맞는가. 자, 대략 맞으면 적당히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늘려주고 늘려주고. 자, 그리고 14번 요걸 컨트롤 C, 컨트롤 V. 자, 그럼 그대로 복사가 됩니다. 똑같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틀린 부분을 동그라미 체크하고 효과음을 넣어줄 건데요. 자, 14번에 자, 앞에 우리가 갖고 왔던 소리 부분, 자, 이 10번 부분 앞에 거 컨트롤 C 복사하고, 자, 14번 앞에 붙여 넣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적용되죠. 자, 그러면 약간 모자라기 때문에 앞에 거 이거 복사합니다. 컨트롤 C 그리고 여덟 번째 이후 여기 컨트롤 V. 자, 들어보겠습니다. 자, 사운드가 맞춰졌으면 자, 시계 복사합니다. 컨트롤 C. 자, 14번부터죠. 여기다 컨트롤 V. 자, 그리고 일단 요 두 개 부분을 자, 컨트롤 C 여기서 컨트롤 V 붙여놓고 여기 두 개는 없애주고요. 띠링 소리 나야 되니까 자, 이 부분을 전부 컨트롤 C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놓고요. 똑같이 만듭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컨트롤 C 갖고 옵니다. 자, 다시 듣습니다. 자, 이제 동그라미 갖고 옵니다. 이거 컨트롤 C 해서 자, 15번에 컨트롤 V. 자, 체크박스 하고 자, 이걸 컨트롤 C 복사해서요. 15번 와서 컨트롤, 자, 돌고래 없는 부분에 한 군데 넣고 파도를 지어줬었습니다. 음악은 오디오 보관함에서 다운받아도 되고 여기서 배경음악에서 다운받아도 됩니다. 저는 별도로 음악을 넣어주겠습니다. 음악은 신나는 걸로 넣어주면 좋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디테일은 잡아주세요. 자, 볼륨은 여기서 꺼버립니다. 그리고 자, 오늘은 조금 복잡했지만 아무튼 조금만 더 잘 따라 하시면 디테일 살릴 수 있고 누가 봐도 영상 괜찮네, 구독자를 늘릴 수 있는 빠르게 가는 방법입니다. 제가 3개만 보여드렸지만 여러분은 뭐 5개, 6개, 7개에서 영상 길이를 늘려가시면 됩니다. 디테일한 거 잘 잡아주시고요. 아무튼 우리 구독자님께서 잘 해서 성공하셔가지고 돈 많이 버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긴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부자 되세요.